네, 24년 11월 30일 토요일인가요? 그죠? 맞나요? 30일 맞죠? 토요일은 맞고요. <laughs> 30일. 오늘은 강남을 좀 다녀왔어요. 강남 다녀와서 이제 막 도착해서 카메라 한번 열었습니다. 그냥 연 건 아니고요. 주가 시키시는 대로 하죠. 영대로 움직입니다. 현재 시각은 자정이 넘어서 13분, 12시 13분. <laughs> 네, 0시 13분이 맞겠죠. 0시 13분입니다. 제가 하지 않고 주께서 하십니다. 기도하고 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렇게 집에서 나와서 주께서 다니게 하셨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또 강남이나 이런 hot place를 간 것 같은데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지금 당신께서 영적으로 당신을 드러내시고 당신만 드러내시고 그리고 당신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합당하다면 주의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아멘. 그렇습니다. 집에서 조금 좀 빨리 나왔고 한 16시 정도에 나왔어요. 주께서 다 이유가 있죠. 네. 정말 근데 오랜만에 제가 종로나 이런 강남이나 이쪽으로 좀 많이 나갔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나간 것 같아요. 뭐 사람 많은데도 그렇고 핫플도 그렇고 많이 갔던 것 중에 하나인 종로나 강남. 종로는 좀 안 간지 좀 된 것 같고 2, 3주 된 것 같고 강남은 더 된 것 같고 강남은 뭐 한 달 됐나? 한 달 된 것 같은데 <laughs> 정말 오랜만에 간 것 같아요. 많은 것들을 좀 보게 하셨는데 주님께만 의지해서 주께서 다 나누게 하실 겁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일이 바로 사상가입니다. 하나님의 사상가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좀 사람 많은 곳을 갔는데 또 달라진 느낌이더라고요. 약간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뭔가 외로운 싸움인가? <laughs> 나 혼자인가? <laughs> 다들 하나님을 잘 모르고, 그리고 또 사탄이 장난질 치거나 전 사탄한테 역사한다는 말을 잘 안 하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사탄이 좀 역사하는 부분들. 강남에 가보면 이렇게 먹자골목 같은 데가 있고, 그럼 갈 때는 먹자골목 같은 데로 갔고, 올 때는 그 뭐 이렇게 술집이나 뭐 헌팅포차 같은 데, 클럽이나 이제 이런 데 쪽으로 이렇게 좀 걸어왔어요. 아, 그렇죠. 이런 데들은 좀 벌써 갔을 때 제 눈밑 반응이 지금 떨림이, 여러분 저 영양, 저 밥 잘 먹습니다. <laughs> 밥 좋은 거 잘 먹고 건강하게 잘 먹기 때문에 마그네슘 이런 게 아니라 딱 들어가는 순간, 그리고 또 특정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면 그때 영적으로 안 좋을 때 하나의 반응 중에서 눈밑 반응이 이렇게 와요. 근데 외롭다는 표현은 진짜 아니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버스 타고 오면서 지금 막 내렸거든요. 기도했을 때 네가 하는 거 아니야. 네가 하는 거 아니야. 어? 네가 하는 거 아니야. 사탄이 장난질을 많이 칩니다. 사탄이 장난질을 많이 치고 오늘 그랬어요. 그러면 다 이게 이유가 있거든요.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순종해야죠. 스레드 글 중에 지금 딱 영적으로 뭐가 와서 좀 나눠보는데, 하나님 그 채널에, 스레드 하나님 채널에 글을 하나 썼을 때 제가 그 교보문고에서 공부를 좀 했거든요. 오늘 강남 가서 좀 다니고 교보문고에서 공부 좀 하고 그랬는데, 세스 고딘이 왜 그 뭐 이렇게 뭐 경영이라든지 마케팅 쪽에서 좀 유명한 인물이잖아요. 세스 고딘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 좀 머리 없으신 분이 있어요. <laughs> 아주. 근데 이런 사람들은 본질을 다루죠. 물론 진짜 본질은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이런 분들은 본질을 다루기 때문에 책이 좀 탁월해요. 그 중에서 이제 뭐 보랏빛 소가 온다? 그 다음에 뭐 This is marketing, This is marketing, 그 뭐 이런 책들도 있는데, 오늘 본 거는 린치핀이 종합 베스트셀러 그 칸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읽어봤는데 좋더라고요. 좋긴 좋아요.
그게 결국 뭘 말하냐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된다고 했죠. 하나님이라고 했죠. 우리에게는 똑같이 창작할 수 있는 뭐 창조도 하죠. 그죠? 창조도 해요. 창조, 창작, 창의성, 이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술가가 되라, 그 같은 말이거든요. 실제로 우리는 원래 하나님께 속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그게 이제 죄 때문에 그런 건데, 그 죄를 예수님이 오셔서, 그죠? 그리고 예수님이 떠나가시고 성령님이 지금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으로서 일하고 계시죠. 그죠? 하나님 다 똑같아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의 죄로 인해, 죄 때문에 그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죠? 당신의 목숨, 그 보혈의 피, 그죠? 그리고 그 예수님이 떠나가면서 우리에게 오신 바로 그 하나님, 영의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죠? 우리는 다 이렇게 본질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뭐 이런, 뭐 예를 들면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만 얘기하지 않을 뿐이지, 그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거기서 제가 뭘 얘기하려고 했던 거냐면, 그 영감을 얻어서 이렇게 글을 썼더니 그 글은 좀 반응이 좋더라고요. 근데 사람 보면 안 됩니다. 이것도 제가 사탄의 장난질인 거라고 이렇게 봐봐, 지금 눈 밑에 반응 오지. 봐봐, 어떻게 알았냐고 하잖아. <laughs> 어떻게 알았냐고. 지금 하나님이 이거를, 이 예배를, 이게 지금 저는 그냥 촬영하는 게 아니에요. 예배를 하는 건데, 이 예배를 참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게 잘못되면 어떻게 되냐? 책을 갖다가 베낍니다. 책을 보고 제가 영감이 와서 그 글을 썼는데 그 반응이 좋았잖아. 그러면 나중에 책을 갖다 베낍니다. 그게 바로 사탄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한번 나누고 싶었고, 사람 보지 마시고 하나님 보십시오. 사람은 영혼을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으로 사람을, 영혼을 보는 거지, 제가 말하는 것은 여기서 세상 보고 인간 보고, 그죠? 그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저도 지금 그러니까 계속 지금 시험이 뭐였냐면, 내가 하려는 듯이 막 이렇게 하는 것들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어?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어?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응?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부분. 그래서 내려놓게 딱 하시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서 편안해지기도 하고, 그죠? 내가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응?
이거 뭐 믿음의 영적인 내공이 있어야 가능한 거 아니냐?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보다 그런 거라면 더 없어요. 어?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은 원래 우리가 원래 본질이었던 그 자체로 주께서 다 원래 하시는 거죠. 다 하시고 주께서 일도 하시고 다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께 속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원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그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었잖아요. 우리가 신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에게 순종하면 그가 하시니까 당연히 그가 하시는 일들은 뭐야? 하나님이잖아. 응? 또 이걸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아, 이거 신이야? 뭐 그러면 우리가? 아니야, 아니야. 응? 근데 결국에는 그렇기도 하지. 그렇기도 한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또 좀 더 딥하게 들어가면 뭐 그렇게 딥하게도 아니야. 근데 사탄도 장난질을 친다는 거. 어? 제가 오늘 계속 눈에 밑에 반응이, 눈밑 반응이 계속 있었단 말이에요. 그 왜 그러냐면 사탄이 장난질을 치는 겁니다. 사탄이. 응? 사탄이 지금도 장난치는 거야. 지금도. 응? 그래서 늘 깨어 있어야 된다는 부분. 하나님이 영적으로 다 하신다는 부분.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또 막 영적인 거를 강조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일하실 때 영적으로 많이 일하신다. 많이 일하신다. 근데 막 영적인 것만 또 막 찾아다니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냥 알아서, 저도 하나님의, 예를 들면 하나님의 언어로 기도할 때가 좀 더 영적인 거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며칠 동안 잘 안 나왔어요, 그 기도가. 근데 이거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조바심 내거나 막 내가 믿음이 지금 뭐 내가 뭐 하나님께 대한 어떤 그 향하는 마음이라든지 뭐 정성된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떨어진 건가? 그러니까 뭐 세상적으로 말하면 열정이 떨어졌나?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냥 때가 있는 거야, 때가. 근데 다시 하게 하시잖아. 다시 지난 어제잖아요. 어제 금요, 어제 이제 그제가 됐네. 금요 예배 때, 어? 금요 예배 때, 그때부터 딱 그 전후로, 그죠? 그러니까 그거를 중심으로 다시 하나님의 언어로 기도하게 하셨죠. 조금 어두워도 이해해 주세요. 일부러 좀 험한 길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일부러. 왜냐면 영적으로 주셨을 때는 해야 돼요. 누가 이렇게 추운데 눈길, 이거 지금 눈도 위험하고 저 구두 신어가지고 지금 미끄럽거든요. 길이 많이. 근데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또 거기는 좀 음침해요. 음산합니다. 악한 것들이 좋아하는 좀 곳이라서 그쪽으로 좀 갈 텐데 좀 얼굴 안 보여도 이해해 주세요.
하나님이 시키시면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시키시면 하는 겁니다. 오늘 한 끼도 먹지 않았지만 예전이랑 또 다르죠. 힘이 또 넘쳐 있죠. 예전에는 막 적응기가 좀 있었을 때 힘들어하고 그랬었는데, 아무튼 여러분, 그 하나님만 믿으십시오. 저 막 영적인 부분들 저한테 주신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를 막 흔드는 거야. 아까 버스 타기 전에, 여기 집으로 들어오는 버스 타기 전에 막 흔들어요. 네가 알고 있는 영적인 게 너가 뭐 망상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막 흔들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처음엔 저도 이러다가 아니야, 아니야. 너 또 시험하는구나. 너 또 시험하는구나. 여러분, 늘 말하지만 아, 난 영적인 거 몰라요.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믿음으로 하세요. 믿음으로 하세요. 영적인 거 몰라도 그냥 하나님만, 하나님만. 그래서 해, 뭐 상관없어. 난 믿음이 있어. 오직 주님만, 주님만. 더 겸손하게 기도했죠. 하나님 당신만, 당신이 이미 다 해주셨습니다. 다 해주셨습니다. 믿음이 있죠. 저는 다른 게 없어요. 늘 이 육신의 죽음이 두렵지 않다고 말하고 있고 계속 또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의 영으로 고백하고 있어요. 저는 그냥 하나님의 일하다 가면 돼요. 계속 저한테 던지는 질문이 어제 오늘도 그랬었어요. 이거 네가 하는 거야? 이거 네가 하는 거고 너를 위해서 하는 거야? 어떤 너의 영광이나 너의 어떤 명예나, 그지? 세상에서 네가 성공하는 뭐 이런 거야? 아니잖아. 그죠? 아니잖아. 아니잖아. 명확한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저는 그냥 하나님의 일만 보여주시는 건 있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사탄도 장난질을 친다니까? 봐봐, 너 뭐 성공할 수 있어. 오늘 강남 갔잖아. 사람들 다 어떻게 하고 있어. 응? 하나님을 모르는 것뿐만 아니라 세상의 임금이라고 하는 그 사탄에게 많이 쏠려 있기도 하고 넘어가기도 하고 완전 지배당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영적으로 다 분별이 돼요, 여러분. 그래서 또 시험하죠, 저를. 네가 이걸 한다고? 야, 너 예를 들면 5천만 국민을 네가 한다고? 어? 네가 무슨 하나님의 사상가야? 네가 무슨 사상가야? 어? 네가 이걸 한다고? 막 그래요. 응? 막 그럽니다. 근데 그러거나 말거나예요. 어? 믿음이 있다. 믿음이 있다. 오직 하나님으로만 한다. 내가 하는 거 하나 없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내주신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나누고 싶었다는 건 하나님께서 겸손하게 나누고 싶었다는 건 하나님께서 영으로 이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또 이렇게 험한 길을 좀 자처하면서 얼어 있어서 또 이게 저기 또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저는 믿음으로만 갑니다. 믿음으로만. 세상에 쉬운 거 없어요. 그래서 재밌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더 그래요. 근데 이게 그냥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그런 하루였습니다. 시험도 적지 않이 있었고, 봐봐, 너 강남 봐봐, 사람들 다 예쁘게 커플들 뭐 난리도 아니고, 응? 전혀 부럽지 않거든요. <laughs> 근데 뭐 이제 이런 거지. 네가 이제 이 사람들은 <clears throat> 다 나에게 속해 있어. 나한테 넘어왔어. 근데 네가 할 수 있냐고. 네가 이걸 어떻게 해? 어? 그러니까 내가 한다. 이거 봐봐. 지금 사탄도 저한테 장난칠 때, 가지고 놀려고 할 때, 시험 들게 할 때, 장난질 칠 때, 제가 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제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습니다. 아니 여기가 주님 어디로 갑니까? 여러분이 얼굴이 너무 안 보여서. 근데 제 얼굴은 중요하지 않죠, 그죠? 그럼 다시 험한 길로 가는 거야. 이렇게 주님이 주신 대로만 하는 거야. 지혜 주시잖아 지금. 왜 네가 하려고 하냐. 지금 여기로 가면 눈이 다 얼어 있어가지고 구두 신고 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길은 그런 거예요. 너 왜 자처하냐? 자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면 순종하는 겁니다. 하라고 하면 하고, 종수야 너 해! 그러면 하는 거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마는 겁니다. 응? 발이 조금 아픈 부분이 있어요. 뭐 다쳤는지 좀 발이 아프더라고요. 이 구두 신을 때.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응? 육신이 어떻게 되고, 뭐 육신이 죽고 뭐 이런 것들은 아무런 실체가 아닙니다. 그거는 실체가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 실체이십니다. 그래도 한 10분, 15분 좀 더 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10분, 15분이 아니라 이 구간은 한 10분, 15분 가야 되고 집까지는 한 20분 좀 넘게 걸릴 것 같아.
주님이 언제까지 하게 하시는지. 지금 여기서 눈밑 반응 막 오거든요. 네, 저는 믿음이 있습니다. 세상에 두려운 게 하나 없어요. 두려운 게 하나 있잖아, 그지? 하나님만. 하나님만, 그렇고 나머지는 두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여기가 영하 20도, 30도에 이런 길보다 더 어두컴컴하고 지금 좀 보이잖아, 여기는 그래도. 그리고 험한 길이라고 하더라도 주님이 가라고 하면 yes입니다. 맨발로도 yes 아닙니까? 그래도 구두라도 신었잖아. 응? 얼마나 편해, 얼마나 감사하고. 응? 왜 감사해? 바로 하나님으로 감사해. 그죠? 내일은 가정예배가 8번째죠. 어떻게 하실지 제가 드리자고 안 해요. 그냥 <clears throat> 만약에 거실에 있으면 제 방에 기타 가지고 들어와서 8번째 영상 예배 영상 또 이렇게 담으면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드러내면서 영광 돌리면서 할 겁니다. 주님께서 다 알아서 하실 겁니다. 교회는 아까 딱 주셨을 때 그 강동의 교회 한 번 더 갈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주께서 주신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그것도 한번 기도해보고. 여러분 근데 그냥 행동하는 거예요. 사실 그냥 행동. 행동하는 겁니다. 행동하면 그 글이었어요. 그게. 그냥 행동하면 알아서 뭐 깨달음이든 회개든 다 알아서 하신다. 어? 성찰이든 심지어는 회개까지도 주께서 다 알아서 하시면 그 다음에 주가 알아서 쓰신다. 응? 주가 알아서 당신의 일을 알아서 쓰신다. 그거예요. 그게 영으로 이게 저는 이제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금요 철야 금요 예배 때도 지난 금요 예배 때도 여기 동네 한 그 교회 갔던 것도 참 영적으로 그렇고 제가 그게 하나님 영적으로 그러시더라고요. 나중에는 그 예언하고 온 거예요. 거기가 목사님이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인데 캐나다에서 이렇게 공부도 하시고 캐나다에서 한 15년, 20년 살았다고 하셨나? 거기 써 있는 거 보니까. <clears throat> 근데 그게 예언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얘기할게요. 그 예언이에요. 여기 이거 목감 지역뿐만 아니라 여기 사람들 많이 와야 된다. 그래서 목사님도 아마 기도하시니까 하나님과 소통하실 겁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제가 떠나면 교회를 간다면, 그죠? 전 믿음이 있어요. 전 믿음이 있습니다. 제가 하지 않아요. 하나님 다 알아서 해주실 겁니다.
목사님이 너무 그냥 자기가 하는 거 아니라고 하면서 약간은 그 소극적인 느낌으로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언하고 온 겁니다. 알아서 기도하실 거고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라서 목사님도 이 그때 얘기를 평범하게만 받아들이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주께서 다 하시는 일이죠. 저는 그냥 기도할 뿐이에요. 기도도 심지어 우리가 하는 거 아니죠. 그죠? 기도도 정말 영적으로 그냥 알아서, 너무 제가 영적으로만 얘기하나요? 근데 맞아요. 맞는데 또 다른 같은 얘기지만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그냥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응? 그냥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여러분. 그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오늘 다니면서 거기서 뭐 책도 읽고 했지만 다니면서는 오늘의 말씀은 그 빌립보서 2장 3절이었나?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빌립보서 2장 3장 이렇게 읽었고, 그게 읽었는데 다르더라고요. 그게 하나님의 영이 같잖아요. 그래서 바울 사도에게 탁월하게 주시는 부분이 있고 또 저에게도 다르게 주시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그거를 한번 나눌 겁니다. 빌립보서 말씀, 이런 거는 내게 더 다르게 주시네. 그러니까 다르게 표현하면은 탁월하게 주시네, 이런 부분도 있고, 당연히 다 바울 사도가 탁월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늘 배워야 해요. 이렇게 하나님도 같은 하나님이지만 다 우리가 하는 하나님의 일들에 따라서 다른 부분이 있잖아요. 탁월한 부분도 있고, 저도 배우고 다 만나잖아요. 우리 바울 사도나 이제 모든 사람들은 다 만나잖아. 그도 저에게 배우고. 근데 중요한 거는 뭐야? 다 같은 하나님이야. 그지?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님께서 과제를 주셨기 때문에 킵해두고 영으로 주실 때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게 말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표피를 걷어내고 할례를 받고 그걸 자랑처럼 하는 개 같은 것들이 있다. 이런 표현도 나오더라고요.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었는데, 공감이 많이 갔습니다. 제가 강하게 얘기했더도 저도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뭐 욕만 안 했지 저도 분노를 하죠. 영적인 하나님의 분노, 그죠? 하나님이 좀 조심히 시키실 때도 있었는데 다시 오늘 글에서는 좀 강한 글도 쓰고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나머지 시간은 제가 좀 개인적으로 기도하면서 들어갈게요. 그래도 오늘 다녀온 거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남기고, 그죠? 선포가 되는 거고, 프롤로그 느낌으로 잘 나눈 것 같아요. 나머지는 제가 한 15분 정도 더 들어가야 되는데, 15분에서 20분 정도 들어가야 되는데 길이 험해요. 길이 험해가지고 시간 더 걸릴 것 같기도 해. <clears throat> 주께서 다 알아서 해주실 겁니다. 그래도 좀 사탄들 좀 물리치고, 응? 하나님의 이 과정과 연단과 시험을 잘 또 과정 밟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들, 그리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갑니다. 일단은 바로 앞에는 대한민국 달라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더 알아야 하고, 하나님으로 모든 시스템, 체제, 그리고 사상이죠. 이런 사상들이 본질로 돌아가야 됩니다. 죄가 아니고 사탄이 아니라 하나님 그 본질로 돌아가야 합니다. 저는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선포했습니다. 네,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주님, 믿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께서 당연히, 오히려가 아니고 당연히 당신께서 다 하십니다. 저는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뿐입니다. 합당하다면 주의 성령께서, 모든 것은 오직 당신, 이곳은 당신의 세계이고 당신께만 빛으로 영광되는 그 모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님, 그렇습니다. 당신이 다 하십니다. 영으로도 하시고 온전히 다 하시고 전지전능하신, 이걸로도 다 표현할 수 없고 담을 수 없는 나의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 당신께만 영광 돌립니다. 당신의 합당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님.